그런데 도망가지 않고 열이 갇혀져 있으니까 이렇게 맛있게 익었습니다. 지금 1시간 조금 넘은 것 같은데. 오. 안녕하세요, 달림이삼입니다. 봄바람에 상쾌함을 느끼면서 저는 오두막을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부모님께 맛있는 점심 식사를 대접하려 합니다. 저도 처음 해보는 요리인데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실 거죠? 가장 먼저 태양광 패널부터 청소합니다. 태양광을 사용하신 분은 알고 계시겠지만 청소 전후 발전 효율은 30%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저는 그래서 수시로 청소를 한답니다. 작년 11월 말에 저희 영상 보신 분 아마 기억할 거예요. 메고 올라와 가지고 이 땅속에 파묻어 놨습니다. 현재 이 안에는 김치가 숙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김치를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에 김치가 어떻게 숙성되어 있을지 저도 너무 궁금합니다. 이곳이 많이 춥습니다. 이 산골이라 보니까. 그래서 제가 지난 겨울을 나기 위해서 땅속에 깊이 묻었거든요. 지금 이제 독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우와. 김치를 한번 맛을 한번 볼게요. 우와, 제대로다 이거 kimchi. 숙성이 제대로 된 것 같은데. 오.
아우, 손 시려.
오늘은 조금 독특한 방법으로 고기를 구울 예정입니다. 먼저 고기에 간을 합니다. 다음은 후추를 뿌려줍니다. 간이 배이도록 꼼꼼히 다독여 줍니다. 그리고 철사를 이용해서 꼬치를 만듭니다.
이 안에 지금 숯덩이를 해서 불이 미세하게 타고 있을 거예요. 그 열로 이용해 가지고 이 고기를 구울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훈제 반, 구이 반 아마 이렇게 될 거예요. 이 산속이라 보니까 제가 이 독 뚜껑을 미처 준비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그게 약간 염려스러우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밀봉을 해놓으면 안에 이 열로, 지금 굉장히 뜨거운데요. 이 안에 열로에서 고기가 아마 서서히 익을 겁니다. 시간 아마 2시간 정도 아마 소요될 거예요. 2시간 뒤에 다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를 굽기 시작한 지 지금 1시간 조금 넘었거든요. 고기가 잘 익고 있는지 사실 많이 궁금합니다. 한번 잠깐 열어가지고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아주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가운데 숯불이 꺼지질 않고 은근히 타는 그런 화력을 이용하는 거거든요. 지금 맛있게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노릿노릿 이 기름이 제대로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숯을 넣고 이렇게 딱 숯 뿌리고 이렇게 안에가 기름 쫙 이제 이거 이렇게 이렇게 완전 밑으로 빠져가지고 제대로 익잖아요.
빠지고 좋네.
예, 도가지로 빠진 건,
네. 네, 이렇게 구울 때 소금 간을 좀 해가지고 이렇게 구우면은, 원래 2시간 정도 예측을 했는데, 열이 굉장히 독 안에 다른 데 도망가지 않고 열이 갇혀져 있으니까 이렇게 맛있게 익었습니다. 지금 1시간 조금 넘은 것 같은데, 어우, 제대로 익은 것 같은데요. 보이시죠? 아버지 한번 드셔보세요.
예.
한번.
아까, 네,
응.
이게 기름기가 제대로 빠져가지고 이거 한번 엄마 드셔보세요.
응. 상추가 맛있는 거, 이런 상추가 맛있어.
어때요? 아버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응. 아니, 맛있게 생겼어.
이거 오늘 아까 김치 된 거 이거하고 한번 싸 드셔보세요.
응. 응.
예,
고기에 싸.
예, 고기에다가 한번 싸 드셔봐봐, 엄마. 이거 맛이 어떤가, 김치하고. 저기 밑에 동네보다는 좀 많이 추운 것 같아요. 여기는 괜찮네, 김치가 보니까.
응.
이게.
고기가 맛있어. 기름기가 쭉 빠져갖고.
맛있게 드세요. 김치, 고기, 상추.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떻게 지내셨나요? 바쁜 일상 속에 묻힌 현대인의 삶이지만 가끔은 하늘을 보는 여유를 가졌으면 합니다. 소중한 시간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